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네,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일단 이렇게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하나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저일 수 있게 하는 또 하나님, 부모님, 사랑하는 윤희와 이 상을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요.
46살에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laughs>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먼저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영광 돌려드리고 싶고요.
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힐링 캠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 TV를 또 보고 있어 우리
이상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끝으로 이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으로 제가 살면서 개판을 치든 예배를 잘 드리든 한결같이 돌봐주신 예수님께 이 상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영광입니다. 아우, 너무 부끄럽고요. 제일 먼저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먼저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한 분들에게 꼭 인사를 전해야 된다 그래서 말하겠습니다. 일단 하나님 감사드리고요. 저희 사랑하는 부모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몰랐더라면 이 상이 제 잘난 덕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유 참, 막상 진짜 나오니까 떨리네요. 하나도 안 떨린다고 했는데 감독님한테는. 우선 이렇게 귀한 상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제일 먼저 영광 돌리겠습니다.
진짜 저희 엄마는 9시에 주무시고 내일 새벽 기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주무실 텐데 김경자 여사 그리고 또 우리 가족들 너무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먼저 이렇게 <laughs> 좋아하는 일 기쁘고 감사하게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원래 <laughs> 일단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의외의 상을 두 번째 받는 것 같은데요. 먼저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하는 가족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먼저 모든 영광은 아버지께 바칩니다.
늘 부족하지만 중심을 잘 잡아주신 하나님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끝까지 정말 저를 포기하지 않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가 뭔가요?
하나님이요.
아, 네.
저는 예수님께 속해 있는 축구선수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립니다.
먼저 살아계신 하나님께 먼저 이 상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제일 감사한 분이 하나님 아버지여서 일단 가장 먼저 영광을 모두 돌리고 싶고요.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아, 네, 우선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가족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먼저
우선 매번 마음속으로 감사드리고 밖으로 표현 못했는데 하나님께 제일 먼저 감사드립니다.
여기 지금 일단 이 모든 영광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